안녕하세요. TV다크 불꽃입니다.
안녕하세요. TV 다크 불꽃의 TV 다크 불꽃의 TV 관찰 불꽃입니다.
오늘 하나 방송은
오늘 하는 발송은
친구분이랑 그냥
신체분이랑
대화하는 방송입니다.
대화하는
네.
방송입니다. 네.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보기 전에 영상 보기 그리고 말 막힘도 고쳐지고
네, 합니다. 근데 이거 저희 동생입니다. 저희 동생입니다. 저희 동생은 TV 관찰 분입니다.
그리고 저
하고 저희 형은 TV 불꽃이라고 합니다.
먹방 하겠습니다. 먹방.
아니요. 하고
그리고 저희 형은, 저희 둘째 형은 TV 캠 불꽃입니다.
일단 저희 형은 TV 불켜고 저는 TV 다크 보시고 저희 동생은 TV 관찰 보십니다. 네, 합니다. 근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보시면 저에게 감사하겠습니다.
한 번씩만. 자, 안녕.
이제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 TV
예, TV 다크 보십니다.
다크 불꽃입니다.
TV 다크 보십니다.
TV 관찰 불꽃입니다.
네, 안녕.
근데 TV 캠 불꽃입니다.
네, 안녕.
안녕.